오늘 날씨가 조금 화가 났어요. 엄청 화가 났어요. 아침부터 계속 비 와가지고 새벽 세 시까지 아, 계속 아, 하는 소리예요. 이거 엄청 싫어요. <laughs> 그런데 나 아, 준비하고 나가야 돼요. 방수에서도 있고 다 준비하고 비옷도 있어야 돼요. 그런데 나 방수교재 좋은 거 있는데 이거 다이소 오천 원짜리가 제일 좋아요. 어딘지 알아요? 저거 아, 사만 오천 원짜리가 계속 비오하면 안 돼요. 그냥 물 들어가요. 그 조금 일하면 다시 밀, 물 들어가면 일할 수가 없어요. 충전이 중요하지 않- 중요하지 음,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아, 골판 보면 어, 엄청 골 많아요. 선수님들이 비 오는 날에 제일 많이 씻어요. 다 다른 날에 제 날씨가 좋으면 밖에 나가고 조금 아, 여기저기 가서 먹고 그냥 비 오는 날에 엄청 많이 씻어요. 그런데 이거, 이거 때문에 조금 바, 아, 바쁘게 가야 돼요. 그런데 사장님도 전화해가지고 아, 조금 천천히 다녀, 조심히 다녀, 바, 바빠도 상, 상관없어, 조금 천천히 다니고 조심히 일해. 우리 사, 사장님도 조금 착해요. 아, <laughs> 이렇게 어, 전화 와가지고 조금 조, 조, 조심히 아, 조심히 하라고 말해요. 이거는 아, 좋아요. 그런데 나 지금 아, 세 개나 잡고 있어요. <laughs> 세 개 벌써 잡았는데 이거는 십오 분 안에 다 올려줘야 돼요. 그런데 나 이런 거 시간이 필요 다 가까운데 찍었는데 다 같은 방에 찍었는데 지금 지금 아, 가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조금 늦을 수도 있어요. 하, 일, 이 분 아마도 늦을 거예요. <laughs> 근데 시- 신호 신호 꺼, 꺼지면 안 돼요. 그런데 아, 이런 날 진짜 진짜 아, 위험해요. 길도 미끄러우고 지금 조심해 브레이크 브레이크도 잘 해야 돼요. 그런데 티씨엑스나 이런 거 있으면 괜찮아요. 아, 조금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사장님. 사장님이 나- 나한테 쳤어요. 여기에도 지금 음식 나왔어요. 아, 빨리 가야 돼요. 근데 마인드 컨트롤가 제일, 잘, 제일 중요한, 중요한 거. 배달일 하면 사람들이 어, 쉽게 말해요. 그런데 이거 쉽, 쉽지 않아요. 아, 어, always, always uh, you have to take, calculate the time. 시간이 중요해요. 이것 때문에 시간이 어떻게 어떻게 가야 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몇 분 남았어요, 뭐 어떤 몇 분에 갈 수 있어요. 다 알아보고 해야 돼요. 그런데 비 오는 날에 다른 아, 기사들이 또 같이 하면 아, 좋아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음, 다 모든 거 잘 할 수 있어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Subscribe 제일 중요해요. <laughs> Subscribe 하세요. 감사합니다.